살짝 들어갖고 크게 한번 띄어갖고 꼬시고 봐라. 이거 보세요. 여기를 보세요. 보세요. 그럼 또, 또 띄었다 이렇게 탱탱하잖아, 줄이. 네. 또 가라앉으면 또 쳐진다고. 다 가라앉으면. 다 가라앉았지? 어? 탔어! 왔어! 아이고. 이거 어제 사람들 많이 왔다 갔다 하던데, 사람들이 많이 다녀간 그 조용할 때 오면 어떤지 궁금하죠? 다섯 시 이십일 분입니다.
오늘은 에깅 처음 하는 동료에게 낚시 방법 알려주러 왔어요.
이거는 이렇게 하면은 뭐, 뭐냐면 방금 팍 주는 거는 크게 쳐 올리려고. 크게 높이 띄워서 멀리 있는 놈도, 놈도 보세요 이거야. 멀리 있는 것도 봐봐라. 이거 뭘, 뭘 높이 띄워주면 멀리서도 보일 수 있잖아. 떨어지고 있을 때는 줄을 끌고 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덜 쳐진다고. 근데 이게 다 떨어지고 나면은 줄이 쭉 쳐져 버려. 근데 바람이 불면 그걸 잘 모른다. 바람이 또 줄이 날려서. 그때는 살짝 살짝 들어봐. 이렇게 살짝 들어보면 득 하거든. 등등등등 느껴져. 봐, 줄 봐봐. 자, 줄 봐봐. 쳐져, 쳐져버리지?
예, 예.
쳐져버렸잖아. 그럼 가다가 <laughs> 바닥에 붙은 거라.
그 바닥에 붙은 숫자가 쭉쭉하고 또 좀 텐션 좀 줘놓고 또.
그래, 그래, 어, 그리고 잘 모르겠다 싶으면 그냥 살 당겨봐. 그럼 드드드득 뭐 하네? 이렇게 드드득 하잖아. 찌지직 걸리기도 하고 뭐가. 이렇게 드득드득 하면은 그때 이제 살, 이제 액션을 주는 거지. 살짝 들어갖고 크게 한번 띄어갖고 꼬시고 봐라. 이거 보세요. 여기를 보세요. 보세요. 그럼 또, 또 띄었다 이렇게 탱탱하잖아, 줄이. 또 가라앉으면 또 쳐진다고. 다 가라앉으면. 다 가라앉았지? 어? 탔어! 왔어! 오케이! 왔어! 오케이, 왔습니다. 한 마리 왔어요. 오케이. 왔어요. 온 거 맞죠? 한 마리 나왔습니다. 오징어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
대를 높이 높이 들어요, 배대님. 그치, 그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냥 요렇게 여유줄 살 감아주고 한번 살짝 들었다가 한 번, 두 번. 그치. 잘한다. 곧 잡겠다. 이게 갑오징어보다는 조금 어려워요. 예, 갑오징어보다는 조금 이게 이 내게 어디가 있는가, 어디쯤에 와 있는가, 그 파악하기가 조금 힘들어. 한번 세봐봐. 그것도 좋아. 어, 내가 몇 번 셌을 때 여가 다 바닥에 다 따라 세놓으면은 대충 그 감 있으면 나중에 안 쳐다봐도 되고, 어? 잠깐만. 안 쳐다봐도 되고, 안, 집중 안 하고 대충 감으로 해도 되거든. 그렇지, 잘한다. 가까이 오면은 세게, 그렇게 세게 치, 안 쳐도 되잖아. 왜냐, 수심이 얕아지니까. 이제 강도도, 거, 거리에 따라서 강도도 조절할 수 있어야지. 그리고 쳐 올릴 때 혹시 어디에 걸렸는데 쳐버리면 줄이 탁 터져버리거든. 그래서 살짝 한번 들었다가 쳐준다고. 발이. 나 어떻게 치냐면은, 친다 치면은 이쪽 감았죠? 살짝만 들어보고, 이렇게. 안 걸렸다는 거 확인하고, 물이 왼쪽으로 많이 가네. 그러니까 이쪽에서 받칠 것 같은데, 이쪽에서 받칠, 물이 받치는데, 물 받친데 잘 찾아야 돼. 물이, 애기가 떠내려 가잖아요. 물이 지금 일로 가잖아, 계속. 계속 일로 가, 애기가 일로 떠내려 가잖아요.
모르겠는데 어떻게 물이 간다고요?
물이 일로 떠, 지금 애기를 던졌는데, 여기다 던졌는데 애기가 저가 있잖아. 그러니까 떠내려 간 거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지금 여기서는, 여기서는 안 가잖아. 이쪽으로 더 이상 밖으로 안 나가지잖아.
예, 예.
그러니까 물이 이쪽에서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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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부딪힌다는 뜻이잖아. 그러니까는 여기다가 한번 던져보라고 계속.
아,
그, 그, 그것도, 그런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막 맨날 똑같지는 않지만, 그 이래도 해보고 저래도 해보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어, 어, 왔나? 자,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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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어, 뭐 물었다.
왔네, 왔네, 왔네. 오케이. 오케이, 드디어. <laughs> 어, 좋아, 좋아, 좋아.
오,
어, 쏜다, 쏜다, 쏜다. 쏜다. 축하, 축하, 축하. 쳤어. 잘 들어야 돼. 잘 들어야 돼.
왜요?
맞지? 내 말, 내 말 맞잖아. 딱 물 받치는 데서 오제. 축하, 축하, 축하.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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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 축하. 이렇게 해서 중독을 시키는 기라. <laughs> 두 번째 사쿠리 줄 때 탁 걸렸죠, 그냥. 가라, 그제? 그렇게 되는 기라. 처음엔 그렇게 해도 돼. 앞으로 내밀어 봐.
어, 뭐 쫓아, 어, 무늬 쫓아왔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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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마리 쫓아왔어. 놀려, 놀려, 놀려. 기다려, 기다려. 쫓아, 쫓아, 따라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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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왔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어, 빠진다, 빠진다. 따라왔어. 감아보니까 따라오네. 와, 어, 그거 빠졌다, 빠졌어. 가까이 왔을 때 바로 에기를 회수하지 말고요. 이렇게 제자리 뛰기, 느슨한 상태에서 제자리 뛰기를 몇 번 해주거든요. 그러면 따라왔던 에기, 어, 에기를 따라왔던 무늬가 또 제자리 뛰기를 해주면 요것도 공격할 수 있거든요. 왔어? 어? 주, 드랙을 너무 많이 풀어놨어.
아, 그런가?
어, 잠깐만 있어봐봐. 어, 참, 왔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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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꾹꾹 하잖아. 오케이. 잘 잡는다, 이제. 선수다.
아, 난 내가 뭐 한 게 없는데?
잘 잡는다. 딱 그 자리 맞죠?
내가 여기서 했었나?
응. 자, 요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돌 위로 말고 옆으로, 옆으로.
이쪽으로요?
어, 저 돌, 돌, 옆, 돌, 돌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그치. 어, 어, 조심, 조심. 그치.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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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들지 마, 들지 마. 잠깐, 줄을 나한테, 줄을 나한테, 줄을 나한테, 줄을 나한테. 줄을 나한테. 저 심해 칼. 없으면은, 요, 줘봐봐.
와, 뭐로 한 거야, 지금?
자. 왔어? 왔나? 왔네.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좋아요. 저 딸려온다. 그렇지. 선수 다 됐다, 이제. 아, 좋아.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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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아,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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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들어, 천천히 들어. 그렇지. 그렇지.